안녕하세요. 손쌤TV의 손지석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용귀마을에 왔습니다. 용귀마을에 가려면 청도군 운문댐을 지나 봉하리 쪽으로 가면 국도가 나오는데, 국도가 용성과 영천 가는 갈림길에서 용귀마을 들어가는 입구 다리가 나옵니다. 이곳이 용귀마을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용귀마을은 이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운문댐 신원리 쪽으로 가서 장육산 식당 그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는 길은 경사도가 매우 높습니다. 경사도가 30도 정도 되고 사륜구동이 아니면 가는 것은 조금 피했으면 합니다. 아래쪽에 차를 대놓고 산책하듯이 걸어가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시간은 40분에서 50분 정도 걸립니다. 경사도는 말했듯이 40에서 30도 정도 됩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과수원을 정리해서 농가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이곳은 마을 어귀의 과수원들입니다. 이곳들도 상당히 오지에 있었는데 용귀마을 위에 올라가 보니 아주 600고지나 되는 아주 높은 고지에 있었습니다. 소형 차량은 이쪽으로 올라가기가 곤란하니 저기 신원리 쪽으로 가서 반대쪽으로 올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용귀마을입니다. 아래쪽에서 한 40분 정도 올라오다 보면 숨이 헥헥거리는데 어느 순간인가 마을 어귀에 도착했습니다. 마을 어귀는 여기는 전원주택지가 조성되어 있고 기존의 토착 주민들이 있었습니다. 가구는 10여 가구가 있었고 토착민은 2, 3가구 정도 되고 나머지는 주말에 이용해서 전원생활을 하러 오는 전원주택 용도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땅값이 조금 비싸다고 합니다. 땅값은 평당 20에서 40 정도인데 급하게 매매를 하시려면 40 정도를 줘야 산다고 했습니다. 상당히 오지에 위치해 있고 여기에 행복 택시라 해서 100원짜리 택시가 운행합니다. 여기는 용귀마을이고 정상에는 고냉기 농업에 맞게 특수 작물이 재배되고 있었습니다. 여기는 용귀마을 정상입니다. 오늘의 여정 용귀마을 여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